자, 일 번 갈게요. 다음 이차 방정식을 푸시오. 자, 다음 이차 방정식 보면은 어, 인수분해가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거 하나 기억하라 그랬죠. 에이비가 영이면 A가 영이거나 또는 B가 영이다. 얘를 이용하는 거예요, 항상. A 곱하기 B가 영이니까 아, x 플러스 삼이 영이거나, 즉 x가 마이너스 삼이거나 또는 x는 육이겠구나. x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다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A 곱하기 B가 영이니까 아, x가 영이거나 또는 x 더하기 이가 영이겠구나. x 더하기 이가 영이라는 얘기는 x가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이차 방정식을 풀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사가 영이다. 앞에 오가 있긴 하지만 오는 영이 아니에요. 오는 정해져 있는 숫자죠. 영이 안 되기 때문에 오는 어차피 영이 안 됩니다. 제외하고 x 마이너스 일이 영이거나 혹은 x가 x 마이너스 사가 영이거나, 그래서 x가 일이거나 x가 사이거나. 여러분 이 오가 거슬리면은 양변을 오로 나눠버리세요. 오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나눠도 상관없습니다. 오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을 오로 나누면 얘 그냥 사라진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다음 육 엑스 더하기 칠은 칠 곱하기 삼 엑스 빼기 이는 영. 얘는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한번 거쳐서 갈게요. 얘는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돼요. 똑같이. 근데 위에 거는 x값을 구하기가 더 쉬웠지만 얘는 그냥 일 차 방정식 푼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육 엑스 더하기 칠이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육분의 칠이에요. 삼 엑스 빼기 이가 영이니까 x는 삼분의 이입니다. 그래서 한 번만 더 생각해주면 되겠죠. 분수가 나와서 여러분이 한 번에 가기 어려울까봐 한 번 거쳐서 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오고 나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일 차 방정식을 푸는 거죠. 일 차 방정식. 푸는 방법 다 알겠죠? 음. 다음 이 차 방정식을 푸시오. 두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는 인수분해가 되어 있었고요. 두 번째 문제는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는 문제입니다. 어, 인수분해하는 건 사실 많이 했어요. 사실 많이 해가지고 음, 그래도 해야죠. 인수분해는 조금 빠르게 할게요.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사는 영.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한번 해보세요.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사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일, 사, 일, 일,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하는 방법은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왜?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니까. 자, 이 번 육 엑스제곱 빼기 칠 엑스 빼기 오는 영입니다. 어, 얘도 인수분해가 되겠죠? 어, 인수분해를 하면은 어, 어떻게 할까요? 이, 삼, 오, 일, 이, 삼, 오, 일, 이, 삼, 오, 일로 할게요. 이, 삼, 일, 오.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곱해주면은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 나오죠. 그래서 인수분해 어떻게 되냐? 이 엑스 더하기 일. 인수분해 할 땐 일자로 가라 그랬어요. 여기다 x 붙여주고. 삼 엑스 빼기 오는 영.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x는 삼분의 오가 나옵니다. 맞나요? 이 번에 삼 번 갈게요. 이 번에 삼 번은 다 찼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사 엑스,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여러분 우변을 영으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랬어요. 우변을 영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좌변으로 넘겨버리고 여기서 정리를 할게요. 여기서 정리를 하면은 여러분 부호에 주의하세요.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이십일은 영이 나와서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칠은 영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일, 일, 칠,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따라서 x값은 삼이거나 또는 x는 칠이 나옵니다. 왜냐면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어야 하니까. 자, 다음, 다음 사 번은 어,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였나? 얘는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자, 좌변 보면 인수분해가 아주 이쁘게 되어 있지만 안타깝게도 우변이 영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다 전개를 해줘야 돼요. 그냥 다 전개해줘야 돼요. 이건 넘길게요. 우변을. 자, 우변에 있는 건 좌변으로 넘길게요. 넘길 때 부호 바뀌는 거 항상 저기 간과하지 말고 삼 곱해주면 이렇게 돼서 정리를 해주면 삼 엑스 제곱이 아니고 앞 뒤에 마이너스 x제곱 있으니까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육은 영이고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은 일, 이, 이, 삼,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여기가 플러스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즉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 x 더하기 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x는 이분의 삼이다. 왜냐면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니까. 또 언제부터 가리고 있었죠? 음, 이렇게. 어, 인수분해를 이용한 이차 방정식의 풀이 조금 복잡할 수는 있어요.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인수분해예요. 인수분해. 여러분 인수분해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좀 더 빠르게 정확하게 풀 수 있겠죠. 다음 삼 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인수분해예요. 다음 이차 방정식을 푸시오. 자, 얘 같은 경우는 다행히 우변이 영인 상태에서 인수분해가 되어 있어요. 근데 뭐죠? 완전 제곱식. 따라서 x는 x 더하기 오는 영 또는 x 더하기 오는 영인데 이거를 굳이 둘 다 쓸 필요가 없죠. 한 번만 쓰면 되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오이다. 중복된다 그래서 중근이라 그랬죠. 중근. 얘 같은 경우는 전개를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고요. 넘겨주면은 더하기 사는 영이 나옵니다. 항상 우변이 영이 아니면 다시 전개해서 다시 인수분해해야 돼요. 다시 인수분해하면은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이 나와요. 완전 제곱식이 나와서 x는 이 하나만 나옵니다. 삼 번은 마찬가지로 어, 이번에는 우변으로 좀 넘겨줄게요. 우변으로 넘기는 이유는 여기 여기 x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보기 싫어서 우변으로 넘겨주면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구는 영이 나와요. 우변으로 넘긴 다음에 그냥 순서만 바꾼 거예요. 그럼 얘는 x 더하기 삼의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삼 하나의 중근을 갖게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사 번은 사 번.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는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이고요. 정리해주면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더하기 십육은 영이 나와요. 자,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 앞에 거 삼 엑스의 제곱, 뒤에 거 사의 제곱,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곱한 다음에 두 배를 해주면 가운데 게 정확히 나옵니다. 얘는 얘랑 똑같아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앞에 거 삼 엑스 빼기 뒤에 거 사의 제곱이 나오고 x값은 얘는 영이니까 x값은 삼분의 사, 하나의 어, 중복된 근, 근을 하나만 갖는다. 중근을 갖겠네요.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여러분 완전제곱식 인수분해 할 때는 뭐 대각선 방법을 써도 되고 이렇게 앞에 거 뒤에 거 제곱꼴로 맞춰준 다음에 가운데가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의 두 배가 되는지를 체크해줘도 됩니다. 자, 오른쪽 위에 사 번으로 넘어가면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이 마이너스 케이는 영이 중근을 갖는데요. 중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아, 얘가 완전제곱식이구나. 완전제곱식은 완전이죠. 완전제곱식은 영 꼴이 나온다. 즉 여기 네모칸 봤을 때 이게 완전제곱식이 되도록 네모칸을 채우는 문제랑 똑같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앞에 계수가 일이니까 바로 공식으로 넘어가면은 절반의 제곱이죠. 절반의 제곱. 절반의 제곱. 따라서 이 마이너스 케이는 네모칸 안에 있는 이 마이너스 케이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 절반이 마이너스 팔의 절반 마이너스 사죠. 그래서 십육이 나옵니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십사가 나와요. k 값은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근을 또 구하래요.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k에다가 마이너스 십사를 넣으면 뒤에가 십육이 나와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면 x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우리가 원하는 중근은 사가 되겠네요. x 마이너스 사가 영이 나오려면 x는 사여야 하니까. 이렇게 해서 어, 앞에서 했다, 했듯이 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빈칸을 채워주는 문제는 중요하다고 했고요. 다음 오 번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이 피엑스 빼기 삼은 영의 한 근이 x는 마이너스 삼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여러분 얘를 지금 근을 하나 알려줬어요. 얘 근을 하나 알려줬는데 그게 마이너스 삼이래. x는 마이너스 삼.
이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는 대입했을 때 성립을 해야 됩니다. 즉 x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참이 돼 성립을 해야 됩니다. 대입하면 구 빼기 육 피 빼기 삼은 영이고요. 정리해주면 육 피는 육이 나와서 p는 일이 나와요. 이렇게 p값을 구해주면 돼요. 자, 그럼 p값을 구하고 나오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삼은 영이 되고, 음. 여기서는 다른 한 근을 물어봤기 때문에 다른 한 근을 일단 구합니다. 얘 인수분해 하면요, 일, 일, 삼, 일 플러스 마이너스 대각선으로 곱하면 돼요. 인수분해 하면 그래서 x 더하기 삼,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나오고 x는 일과 x는 마이너스 삼이 나옵니다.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마이너스 삼과 추가로 x는 일이라는 근을 알아냈어요. 그 다른 한 근은 뭐다? x는 일이다. 이게 이번에는 얘의 근이래요. 얘의 근이니까 또 x는 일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x는 일을 대입을 해준다. 어디다가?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성립을 해야겠죠. 왜? 여기 근이라고 했으니까. x는 일 대입하면 일의 제곱은 일이고요. 일 더하기 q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 큐는 영이다. 어, 정리를 해주면 이 빼기 q는 영이 나와요. 그래서 q는 이가 나옵니다. q는. 그래서 q값까지 다 구했어요. p값은 일. 그걸 이용해서 나머지 한 근을 구하면 x는 일, 마이너스 삼은 원래 알려줬던 근이고요. 그걸 또 대입해서 q값을 구하면 q는 이까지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자, 마지막 육 번입니다. 육 번 난이도가 상당히 있어요. 어, 예전에 배웠던 확률 문제를, 확률 개념을 조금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되고요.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집니다. 나오는 경우의 수는 삼십육 개, 예전에 배웠어요. 육 곱하기 육 해서 총 나올 수 있는 가지수가 삼십육 개라고 우리 예전에 확률에서 굉장히 많이 배웠고요. 이 학년 때 배웠어요. 처음 나온 수를 A, 두 번째 나온 수를 B라고 할 때 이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의 해가 중근일 확률, 상당히 어려워요. 해가 중근일 확률. 자, 해가 중근이다. 해가 중근이란 얘기는 뭐랑 같은 얘기다? 완전 제곱식꼴로 인수, 인수분해가 된다. 완전 제곱식은 영꼴로 인수분해가 된다. 즉 얘가 뭐다? 얘가 완전 제곱식이다. 우변은 지금 영이 돼 있죠? 우변은 영이니까 얘가 완전 제곱식이다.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은 b가 뭐가 나와야 돼요? b가 이거에 여기 앞에 계수가 일이죠. 그럼 이거의 절반의 제곱이 뭐여야 돼? 절반의 제곱이 전에 배웠던 공식이죠. 절반의 제곱이 b가 나와야 된다. 따라서 이 에이의 절반은 a죠. a제곱은 b가 나와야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응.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의 두 배가 가운데 게 나와야 되는 것처럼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거랑 똑같은 논리로 뒤에 b는 가운데 거의 절반의 제곱이 된다. 그래서 a제곱은 b가 나와야 한다. 자, a는 첫 번째 나온 수고 b는 두 번째 나온 수예요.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게 나올 수 있는 그 경우의 수가 뭐 일, 일, 뭐 일 나오고 일 나오는 거죠. 이, 일, 뭐 삼, 일, 뭐 이런 식으로 총 몇 가지가 나와? 삼십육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그 중에서 B가 A제곱이 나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 먼저 첫 번째 일, 일이 있습니다. 일, 일. 처음 던졌는데 일이에요. 그거 제곱하면 일이죠. 그래서 B가 일이 나오는 경우. 첫 번째 던졌는데 이가 나왔어요. 첫 번째 던졌는 수가 이죠. 이면은 제곱하면 몇이에요? 사죠. 그래서 이랑 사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나온 수를 A라고 하는데 첫 번째 일이 나왔어. 그럼 두 번째는 우리 뭐, 뭐가 나와야 돼? 첫 번째 나온 수의 제곱이 나와야 돼. 그래서 일이 나왔으면 두 번째는 일이 나와야 돼요. 제곱이 일이니까. 첫 번째 던졌는데 이가 나왔어. 그럼 두 번째 던졌을 때 이의 제곱 사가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예요. 처음 던졌는데 삼이 나왔어요. 두 번째 던졌을 때 그럼 삼의 제곱 구가 나와야 되는데 구는 나올 수가 있어요? 없어요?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주사위는 육이 끝이니까. 첫 번째 나왔는, 던졌는데 사가 나왔어요. 두 번째 던졌을 때 제곱 십육이 나와야 돼요. 이것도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주사위는 육이 끝이니까. 뒤에 거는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 뒤에 b가 가운데 이에이의 절반의 제곱이어야 하고요. 즉 a제곱은 b여야 합니다. a제곱이 b이려면 첫 번째 던진 게 a니까 첫 번째 던진 게 일이 나왔을 때는 b는 무조건 일이어야 되고, 첫 번째 던진 게 이가 나왔을 때는 b는 무조건 사여야 되고, 세 번째, 첫 번째 던진 게 삼이 나왔을 때는 b는 뭐가 나오든 안 돼요. 사, 삼부터 이제 뭐가 나오든 안 돼요. 그래서 몇 가지밖에 안 나와요? 두 가지밖에 안 나와요. 즉 몇 가지 중에 두 가지죠? 총 삼십육 가지 중에 두 가지. 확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삼십육분의 이, 즉 십팔분의 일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확률, 전체 경우의 수분의 어, 그 사건이 일어날 경우의 수. 전체 경우의 수 삼십육, 우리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날 경우의 수는 두 개, 일, 일, 이, 사 두 개밖에 없다. 그래서 확률은 십팔분의 일 되겠습니다. 자.